안녕하세요. 유미쌤입니다. 오늘은 평행사변형의 성질 문제를 같이 풀어볼게요. 평행사변형이 뭔데? 자, 정의는 어떻게 될까요? 어떤 거를 평행사변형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고 정의합니다. 대부분 이름에 정의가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의 성질은 뭐가 있냐면 한 세 가지만 적어볼까요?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고, 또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고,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하지요. 자, 요거랑 요거는 뭐 직관적으로 크게 생각하지 않아도 당연히 알고 있는데, 자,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 라는 것까지 잘 챙겨 두세요. 요 밑에 평행사변형이 마침 있으니까 확인해 봅시다. 자, 요렇게 둘이 평행하죠. 한 쌍. 요렇게 평행하죠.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평행사변형을 받았습니다. 그러면 요거 체크해 볼까요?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다. 요 크기와 요 크기가 같아요. 또 이쪽 대각 얘는 얘와 크기가 같아요. 여기서 요것도 정리해보고 갈까요? 자, 이 각의 크기를 A라고 합시다. 그럼 여기도 A, 요 각의 크기를 B, 여기를 B라고 하면은 사각형의 네 각의 합은 360도잖아요. 써볼까요? A 두 개랑 B 두 개랑 합쳐서 360이 되어야 해요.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180. 그래서 이걸 뭐라고 나중에 말하게 되냐면, 이웃하는 두 각의 크기의 합이 180도라고 표현됩니다. 요렇게 요렇게 둘이 이웃하잖아요. 둘이 합치면 180도라는 거예요. 이웃을 이렇게 해도 되지. 요렇게 이웃해도 180도. 어쨌건 이웃하는 애들은 서로 다른 각이니까 보통 정사각형이 아니면, 직사각형이 아니면. 그 다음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다. 자, 요 길이와 요 길이가 같아요. 또 대변, AB의 대변은 DC 길이가 같다. 그 다음 대각선이 서로를 이등분한다. 자, AC 요 대각선 또 다른 색으로 할까? 같은 색으로 할까요? 자, BD 대각선. 요렇게 대각선을 두 개 그을 수 있는데 여기서 만나잖아요. 그랬을 때 서로를 이등분한다. BD도 이등분이 되고 AC도 이등분이 되고 요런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. 자, 증명은 안 하고 성질을 그냥 한번 살펴봤어요.